아, 작가 선생님 반갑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اللهم صل على سيدنا محمد وعلى آله وصحبه وسلم.
안녕 돌쇠 해석해줘.
어차피 저는 오늘 이거 편집 안 할 거니까 제가 헛소리를 해도 힘든 거는 향대감님 편집자밖에 없어요.
살다 살다 협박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처음 보긴 하온데, 일단은 <laughs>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겠는데, 오늘 이 장면을 보고 오늘 대한수교사 하는 날인가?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이거는 이제 광고 때문에 또 이렇게 합방을 좀 진행을 하게 된 것이고, 놀랍게도 왼쪽에 있는 오늘 작가 선생으로 모시게 된 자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림 작가 압둘 와히구루 겸 작가 싱 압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장님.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관이 방송하는 자로만 알고 있었는데 글을 쓰는 작가였다고? 오! 야, 여기 거기 아니요? 여기 그거잖아.
드디어 여기가 아야 소피아.
하기야 소피아. 어? 하기야 소피아. 왜 그러?
예.
그렇지.
황실 모스크인 아야 소피아에 가가지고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오!
제 고향 파키스탄에서 이렇게 널리 널리 한복을 알리고 다닌다. 생긴 건 이래도 이 조선 문화에 관심이 많다.
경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네.
필명이 그림 작가용 필명이랑 글 작가용 필명을 따로 둬가지고
아, 그러구려. 그럼 지금 압둘와헤 구루, 이 필명은 그림이겠소이까 글이겠소이까?
그림 작가입니다.
하, 뭐야, 비밀 경력은 뭐유?
향대감 방송에서 어째선가 시참을 하면서 향대감 속을 벅벅벅벅 긁는데 이 경력이 대단하다.
소관이 이거는 못 들었던 내용인데,
그 음식 대회 개국인 밥상 할 때 그때 가가지고 미친 솔잎죽 같은 거를 끓여 먹고,
아, 솔립자! 그자이?
아, 그렇습니다.
아, 벌써부터 범상치 않다. 그래서 오늘 광고는 사실 책 광고라는 걸 모두가 알 거란 말이지.
저는 몰랐는데.
<laughs> 작가 소개를 했단 소리는 책을 적었으니까 이제 작가라고 얘기를 해주는 건데, 그럼 어떤 책을 작성을 했는가?
호얀 놈들이 좋아하는 것 중 하나, 바로 한복에 관한 전자책을 냈었습니다.
이거 조금 기대가 되는구만.
그래서 싱압.
싱압둘 그림으로 보는 초밀착 한복 고증 가이드북이라고. 지금 요렇게 지금 이게 징령포와 도포해가지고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이, 오!
예.
뒤에는 이제 단령과 관복. 아, 임진왜란 이전의 단령과 관복으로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3 철립과 융복, 액주름 창의 중치막.
예.
하는 학창이, 심이, 두루마기까지 해서 오, 진짜 다 나오는군요. 웬만한 우리가 그냥 눈으로 한 번씩은 봤다고 하는 그런 한복들의 종류들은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각각 한 권이 아니라 한 권 안에 이렇게 분류되어져서 들어간 거다, 이 말 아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봤던 이런 책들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시중서점에서는 유통하고 있지가 않고 픽글 홈페이지에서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구려. 해가지고 관심 있는 인원들은 이 픽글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줘야 된다. 어떻게 보자면은 굉장히 이런 책들 하나하나 내는 게 굉장히 힘든 선택이지 않겠습니까? 좀 더 쉽게 이렇게 책의 형태로 제공하기 위해서 시중에 있는 서점이 아니라 픽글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들 것 같네. 집필 목적은 무엇이요?
이
알려줬잖아! <laughs> 알려줬잖아! 방금 전에 주제랑 함께 묶어서 얘기해줬잖아!
<laughs>
이것도 말 못하는 놈이 어떻게 살아있어?
우리 한민족이 입었던 이런 한복이라는 옷에 대해서 뭐 요즘 나날이 더 다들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정작 이 한복은 어떤 옷들이고 그런 것에 대해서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내용들도 많고 알아보려고 해도 뭔가 좀 자세히 파고들라니 귀찮고 그냥 어떤 옷들이 있다 정도를 넘어서서 뭔가 더 자세한 내용들이 있어야 창작을 하고 만드는 데 도움이 될 텐데, 그런 거를 재미있고 이해가 쉽게 설명해주는 책이 하나 정도 있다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런 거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왕왕 있어요. 세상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떤 분이 또 이제 뭐 관복인가 뭔가 하는 옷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역사, 뭐 어떻게 생겨먹은 옷인지 그런 것들을 설명해주는 그런 굉장히 똑똑해 보이는 버튜버 분이 계셔가지고, 와, 저렇게 관복이라는 단령이라는 옷에 대해서 정말 재밌게 설명해 주니까 사람들이 보고 쉽게 이해하고 좋아하는구나.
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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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그렇지,
그 영상에 다음 편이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줬는데 그 놈팽이가 그 관복 영상에 2탄을 안 올려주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열이 받아가지고 아이, 저놈이 안 하면 내라도 해가지고 뭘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만든 건데,
그렇군요. 아주 숭고한 집필 목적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한복 말일세 쉬운 주제 같지만 정말 어려운 주제지 않습니까? 책을 집필했을 때 어려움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럼 왜 고증은 어려운 거죠?
고증. 한복을 모르는 입장에서 처음 공부를 스타트할 때는 배울 게 많지 않습니까?
아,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실제 책에 있는 부분들을 좀 가져오게 됐는데, 지금 보하면은 맨 위에 단령이 적혀 있지 않습니까? 왼쪽이랑 오른쪽이 말이요. 아니, 그럼 둘 다 단령? 그럼 이거 향대감이 입는 거잖아. 맞네. 도관이 맨 겉에 입는 이 복장인데 밑으로 미묘하게 명칭이 달라지지 않았는가? 옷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양쪽이.
특히나 이 그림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설명이 되어 있는 것 중 하나가, 옛날 옷들 같은 경우에는 예의라는 게 존재하다 보니까 규칙 같은 게 또 있지 않았는가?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경우에는 조선 초기, 오른쪽에 있는 것은 조선 후기. 근데 시대별로의 변화도 이해를 해야 된다. 고증이라는 걸 다루려면 말일세. 이게 어려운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좀 이렇게 그림으로 예쁘게 표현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유물이 없어요.
맞네. 심지어 반쪽 있으면은 그거는 뭐 쉬운 수준이지. 한복의 구조가 좀 표현이 되어 있고요. 특히 무라는 부분을 잘 알아야 될 텐데
이 길 따라서 스트레이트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 옆에다가 뭐 장식적일 수도 있고 실용적인 무언가의 추가적인 천 조각을 달아가지고 두는 파트를 무라고 부르는 곳이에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요즘 백성들이 입는 옷에 좀 비유를 하자면 통이 넓은 바지를 통바지라 부르지 않습니까? 통이 나팔 모양이면 나팔바지라고 부르지 않은가? 이런 것 같이 유행에 따라서 그렇게 변해 왔었다. 무도.
왼쪽에 계신 분이
고려의 문신 이조년, 반대편에 있는 인물은 하연이라는 조선 초대 인물이겠구려.
이조년. 뭔가 주름이 자글자글하게 들어간 것 같은 옆모습이 보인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 혹시라도 검색을 인터넷 같은 데 하거나 하면은 다중 안주름형 무 이런 식으로 단어가 나올 거예요.
다중 안주름형 무.
예. 뭔가 안에 주름이 여러 개가 들어간 무가 달려 있다라고 설명이 나오는데 이거 유물 없어요.
아니 그럼 유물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오?
직령이랑 단령은 유물이 없어요. 근데 다포는 유물이 있어.
오, 다행히도.
그 이후 시기에 한복의 발전사를 보면은 이 직령과 다포와 단령이 전부 무의 형태가 똑같은 형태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은 조선초 고려 말 시기에도 한 놈이 다중 안주름형 무였다면 나머지 둘도 라고 생각해 봄직하다.
오, 유추가 되구려. 얼추.
예, 단령에 저 짜글짜글하게 덮여있는 저 주름들.
오, 그러니까 말이에요.
회화 자료를 통해서 뭔가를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천단복 색상 논쟁? 이건 또 무슨 얘기요?
천단복이 무엇인가? 어디선가 들어봤다면 뭔가 제사를 지낼 때 입던 옷이다라고는 알 텐데 그것만 용도가 있는 게 아니고 좀 다양한 용도로 쓰였던 단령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단령인데 이걸 천단복이라고 부르는구려?
단령.
상복 아닌가?
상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살다 보면은 상황께서 그 요단강을 건너실 때도 있다. 저희는 그냥 아, 사람이 죽었으니까 상복 입어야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람이 죽었을 때 어떻게 무엇을 왜 입어야 되는지라는 내용이 엄청 복잡하다.
아마 이게 세종실록에 기록이 돼 있는 거여서 그나마 좀 요약돼 있는.
3년산 동안 상복 입다가 3년산 끝! 축제 시작하면서 갑자기 야, 3년 지나니까 너무 즐거운데요? 이러면은 약간 정신이 나간 것 같잖아요.
<laughs> 그렇긴 하지. 공공시 됐다고 바로 그냥 행복하게 막 옷 갈아입고 나가면은 그거는 찍히지, 대왕한테.
그래서 적당히 그 타이밍을 맞춰서 점차 점차 이 입는 옷을 바꿔간다. 평상복으로 돌아오기 직전에 입는 옷은 천단복이라고 부르는 그 계통의 옷이다. 문제는 이 천단복이라고 입고 있는데 정작 우리가 컬러를 몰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천단복을 입는다, 무슨 컬러다라는 기록이 몇 차례 기록이 적혀 있는데 광해군 시기에 와서 어떤 사건이 터지냐. 전하가 입는 천단복은 참포라고 부르는데 이 참색은 옅은 청흑색이래.
어허. 아, 색깔이 청흑색이란 얘기가 있었다.
뭔가 어두운 색인데 정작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무슨 색이지 하고 상위원에 물어봤더니 우리 옥색 쓰는데요.
아, 이런, 그 당시에도 실제 입는 복장과 지침은 다른 경우가 있었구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고증이 어렵다. 고증을 지키는 게 어렵다, 이런 말이구려.
맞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옷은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 입는 가장 공적인 물건임과 동시에 가장 사적인 물건이잖아요.
그렇소.
네, 우리가 고증을 다 지켜보려고 해도 100% 다 알 수는 없다. 고증은 어찌 보면은 무한히 다가가는, 도달할 수 없는 어떠한 영역의 무언가다.
그렇지. 뭔가 고증을 해냈다라는 목표로 무한히 가까워지고 있지만 도달할 수는 없네.
뭔가 하나의 정해진 정답만 있고 그 외에는 다 오답이야 라는 그러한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다. 하지만 고증은 단순히 우리에게 정답지 하나만 제공하는 그러한 우리를 가두는 틀이 아니라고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압둘은 생각해요.
아하.
이제 쩔릭. 이제
요즘 이제 철릭이 의상이 굉장히 또 유행이 조금 있는 것 같더구려.
우리가 흔히 아는 모양새 철릭. 도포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사실 도포는 아니고 저렇게 한쪽 팔을 뗄 수 있다.
실제로 이제 활동성을 위해서 여러 가지 고안이 된 옷이긴 하였습니다.
저게 하나의 정해진 정답지가 아니다.
응?
이것도 철릭이에요.
그러네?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치마도 엄청 길고 두 손 다 뗄 수 있고
그러니까 말이요. 뭐야, 얘는 분리가 안 돼 있네?
치마 길이도 짧고. 철릭이 뭔가 하나의 정답만 있는 게 아니라 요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아니, 나는 철릭이 이렇게 다양한 줄 몰랐는데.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고증 얘기가 된 것 같은데, 뭔가 이 책을 집필했을 때 다른 책이랑 다르게 강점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특징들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쁜 그림체가 아닌 까닭에 간단하게 생겨서 오히려 이해를 도울 수 있을 것이다.
사실적인 좀 구조를 보여주는군요.
뭐가 어때서?
투과도 이런 것들을.
그런, 예. 특히 어디가 어디만큼 옆트임이 있는지, 뒤에 혹시 옆에 특별한 이상한 구조는 있는지, 대한 설명을 하려고 시도했다.
이해했네.
실제 옷의 사이즈가 사람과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도 추가로 넣어줬기 때문에 꽤 이해가 될 것이다.
이거는 약간은 확실히 도움이 될 부분이긴 하겠군요. 실제 착용했을 때 비율을 보여주니까 말이오. 여기서 추가로 소관이 하나 가지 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책이 어디서 지금 판매되고 있다?
픽글.
책을 좀 소개하고 싶은 게 하나가 더 있네.
오.
그게 무엇이냐면 이 픽글이라는 출판사에서 같이 다루는 책이 하나가 있는데 가온건축 한양생활 가이드북이라는 책이요. 네? 갑자기 왜 다른 책이 나와 이럴 텐데 이걸 꼭 얘기해줘야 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책 중 하나인 창작자를 위한 한양생활 가이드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분류 중에서 소관이 꼭 추천하고 싶은 부분은 한옥짓기 편이다. 어? 한옥?
음?
왜? 가온건축이라고 EBS 건축탐구 집이라는 그 실제로 방영됐던 데에서 소장들이 집필을 했다. 뭔 소리다? 굉장히 실력 있는 인원들이 했다. 이렇게 다시 그렸네. 한문을 한글로 변경이 돼. 보통 이렇게 한옥 설명할 때는 사진 붙여놓고 거기다가 글씨 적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그림을 다시 그려서 이해하기 쉽도록.
음. 그럼 이 책이랑 제 책이랑 사가지고 하면은 조선시대 배경의 웹툰 같은 거 그릴 때 도움이 크게 되겠네요.
그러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이 두 가지의 책. 놀라운 거는 보통 길라잡이 책 같은 경우에는 중급인 사람을 고급으로 만들려고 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좀 더 쉽게 우리 조선 먹어봐요. 한 입만 제발! 이런 느낌으로 적어줬기 때문에 참고하면 좋을 거다. 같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책 광고 좀 진행을 하게 되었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 작가로서 소관방송에 오게 된 것인데 또 보는 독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작가로서 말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책을 사는 것보다 현금으로 뽑아서 저한테 주는 게 좀 더 이득이 되긴 해요.
아니! <laughs> 아니!
그런데 그러면 이제 책을 못 받잖아.
아, 그렇지.
이렇게 재밌게 잘 정리해놨고 제목만 들어도 궁금할 만한 역사썰들이 진짜 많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한테 이러한 내용들이 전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오늘 이렇게 함께 해줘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봤으면 좋겠습니다. 책 많이 팔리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보지 말고 예예예. 오, 대감도 오래오래 사시고 계속 고얀 놈들한테 벅벅 긁히시길 바랍니다.
고맙구려. 이상 Hyang ah chi 대감 그리고 싱압둘 작가였습니다.